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 헤어는 반묶음 스타일 세 가지로 모아봤고요. 첫 번째 머리는 머리 반으로 나눠서 묶으면서 반만 빼줄게요. 반만 빼준 머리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살짝 들어서 안쪽으로 넣어주셔야 되고요. 넣어서 한 곳으로 머리 뭉치지 않게 안쪽에서 펼쳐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한쪽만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삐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벌려주시면 되고요. 실핀이나 유핀 이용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해서 좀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머리는 여기 top 부분, top 부분만 그대로 모아서 느슨하게 내려서 묶어줄게요. 양쪽 머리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고요. 오늘 두 번째 머리 같은 경우는 살짝 자연스러운 느낌의 반묶음 스타일이에요. 양쪽 머리 손으로 빗질하신 후에 손으로 빗질하신 후에 가운데, 묶은 머리 가운데 공간 사이에 머리 그대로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빼주실 때 몇 번 이렇게 쓸어 주셔야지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요. 곱창끈이나 예쁜 머리끈 이용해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제 옆에서 가져온 양쪽 머리를 살짝 느슨하게 내려주시면 더 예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묶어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 세 번째 머리는 반으로 묶은 상태에서 반으로 묶은 상태에서 맨 밑에, 맨 밑에 부분을 공간 만들어서 공간 사이에 머리 그대로 잡아주시면 지저분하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틀면서 머리 하나로 모아서 그대로 머리 끈까지 왼쪽으로 빠질 수 있게 해주셔야지 이렇게 머리 top 부분 뽕긋하게 살아나요. 이제 남은 머리 공간 사이에 넣어서 횟수 반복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머리 길이에 따라서 한 번 더 해주셔도 돼요. 저는 남은 머리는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고정해줬고요. 이제 한 번 더 이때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남은 머리 길지 않다면 자연스럽게 두셔도 되고, 아니면 길지 않다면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서 조금 깔끔한 느낌으로 마무리해 주셔도 돼요. 오늘 헤어도 예쁘게 반묶음 해보시고요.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